찬송 부르겠습니다. 오백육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무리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옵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옵소서. 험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오백칠십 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칠십 장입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루가 시작되는 미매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를 나누며 주께 경배를 드리며 위로부터 부으시는 은혜를 사모하고 기다리는 간절한 마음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산제사 되어 하나님께 기쁨이 되며 우리에게 한없는 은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그 삶의 현장에 동행하시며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표적을 주시옵소서. 또 온 세상에 흩어져 복음 전하는 신실한 선교사님들과 주의 종들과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그 온 힘을 다하여 주님 앞에 충성하는 사역을 통해서 영혼들이 건짐받고 그리스도의 재림의 징조들이 이루어지며 하나님이 함께하시며 통치하시는 놀라운 표적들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주의 성령께서 뜨겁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워하겠으며 불법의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 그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한 자들을 위하여 그 날을 감하시리라. 그때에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과 번쩍임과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리하리라. 죽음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일 것이라. 그날의 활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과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으로 모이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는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coughs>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가 죽은 그가 임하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 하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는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이 주인이 이르러
오십일 절 같이 봅니다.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아멘. 네, 마태 이십사 장은 전체가 종말의 교훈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먼저 성전이 무너질 것을 예언하시죠. 네, 성전에서 나와서 걸어가시는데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이제 다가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성전 건물을 가리켜 보이면서 너희는 이 모든 것을 보고 있지 않느냐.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성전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가시적 표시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정점이며 구심점이라고 할 수 있죠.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뵈야 하며 죄 용서함을 받아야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을 연결지어지는 중보자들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 우두머리가 대제사장이죠. 그 대제사장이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일반 제사장은 아닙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을 세울 때는 항상 기름을 붓습니다. 어느 대제사장이나요? 그 대제사장은 세습이죠. 아버지의 대제사장직이 아들에게로 위임되어집니다. 그리고 아들, 아버지의 기름 부음이 아들에게로 내려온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기름을 다시 부어요. 왕들의 경우는 아버지를 이어갖고 아들이 왕이 될 경우 기름을 붓지, 대부분 붓지 않습니다. 솔로몬 같은 경우는 경쟁자가 있어가지고 붓습니다만 그 외에는 붓지 않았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아버지의 기름 부음이 아들에게로 내려온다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도 기름을 붓지 않습니다. 엘리사 같은 경우에 기름을 부었어요. 그 외에는 없습니다. 또 예후 같은 경우도 북이스라엘의 통치자로 기름을 붓습니다. 표시를 위해서입니다. 당연직이 아닙니다. 그러나 대제사장은 당연합니다. 반드시 기름을 부어야 합니다. 대제사장이 예수님의 중보직을 예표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이 없는 성전은 성전이 아닙니다. 대제사장이 있어야 성전의 기능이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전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만나러 오시는 장소고 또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을 뵙기 위하여 나가는 장소가 성전입니다. 성전이 성전다운 것은 법궤가 있기 때문인데 그 법궤, 법궤를 책임지는 사람이 대제사장입니다.
예, 법궤가 없이 성전은 유지가 됩니다. 그러나 대제사장이 없이는 성전이 유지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처음은 성막이 지어지죠. 그 성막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면서 실로에서 가시형 모습을 띠는데 약간 변형이 됩니다. 벽은 대리석으로 쌓고 천장은 천막으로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은 기브온 산당에 보관을 합니다. 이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혼합이 일어나요. 기브온 산당은 바알 신전입니다. 바알 산당입니다. 갖다 놓을 이유가 없죠. 근데 그게 갖다 놔요. 아무리 적더라도 실로 성전을 보관했어야 되는 거죠. 첫 단추를 잘못 낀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습니다. 이때 이제 완벽한 성전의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지붕은 천막으로 하고 그 벽은 대리석으로 쌓았던 어중간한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완벽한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바벨론의 이스라엘의 침략에 의해 가지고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성전 기면까지 다 빼앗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간 감옥 생활을 마치고 고국으로 돌아오죠. 그리고 스룹바벨과 느헤미야, 여호수아의 인도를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합니다. 그럼 그 성전에는 법궤가 없습니다. 법궤는 없지만 대제사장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기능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무너져요. 그리고 언제 무너지는가 하면은 로마의 티투스가 로마 군인을 이끌고 예루살렘에 와서 무자비한 전투를 일으킵니다. 거의 국가를 와해시켰다라고 말할 정도로 사람들을 많이 죽여요. 아주 잔인한 방법으로 죽입니다. 이 전투가 얼마나 잔인했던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예언되어지는 재난이 일 차적으로 이 전투를 내다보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에 두 번째로 예수님의 재림 때 이루어지는 아마겟돈 전쟁을 지금 예표로서 보여줍니다. 그 재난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전은 정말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아니하고요. 그리고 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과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대한 영적 구심점이 없어져 버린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교적으로 건실하려고 하면 성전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때 왕이 누구였는가 하면 헤롯입니다. 헤롯이 왕이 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는데 얻을 길이 없습니다. 그는 에돔 족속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견원시하는 이방 족속이에요. 그래서 그가 고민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 그래서 창안해낸 것이 성전 재건이었어요.
예. 그 성전 터 위에 짓는 겁니다. 스룹바벨 성전 터 위에. 그 스룹바벨 성전을 재건한다라는 슬로건을 내겁니다. 새로운 성전을 짓는다고 말하지 않아요. 성전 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그러나 당연히 성전의 기능만 가지는 게 아니라 요새화해서 짓습니다. 그래서 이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출입하실 때 이미 성전이 비록 완공이 됐습니다. 완공이 됐지만 아직 덜 지어진 곳이 많이 있었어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뭐 하나님을 뵙는 이런 일은 아무런 지장 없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새화한 건물이었기 때문에 덜 지어져 있었어요. 사십사 년째 짓고 있던 건물이에요. 이제 그, 그, 그러니까 아예 헤롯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종교적 만족감을 주고 그리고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요새화할 수 있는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지었기 때문에 성전을 정말 잘 지었습니다. 그리고 헤롯은요, 건축의 귀재입니다. 그가 지었던 건물은 그 이후에도 혀를 내두를 정도로 아주 아름답고 견고했습니다. 이번에 막 그 미얀마에서 칠 점 칠 지진이 일어났는데 한 일만여 명이 죽을 걸로 예측하고 있죠. 근데 그 곁에 붙어있던 그 태우기에 그냥 이런 말이 그 변사가 생겨버렸습니다. 중국에서 거의 다 지어놨던 삼십삼 층짜리 건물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육십 년 전에 지었던, 사십 년 전에 지었나요? 사십 년 전에 지었던, 삼성이 지었던 육십삼 층짜리 건물은 견고한데 지금 거의 완공 단계에 있는 구십구 퍼센트 지었던 그 건물은 그냥 무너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짓는 건물들이 얼마나 허술한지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이 헤롯이 지어놨던 건물은요, 아주 견고합니다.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가 지었던 공중정원은요, 세계 역사에 기록됩니다. 그 이두메 사람, 에돔 사람이었지만요, 건축에 있어서 귀재였죠. 그러니까 그 타고났던 겁니다. 타고났던 건축에 대한 모든 기술들, 이런 것들을 아낌없이 쏟아부어가지고 하나님의 성전, 그 요새화되어진 성전을 사십사 년째 짓고 있으니까 그 위용이 얼마나 남다르겠습니까? 대단한 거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 자랑거리입니다. 이방인이 지었지만 자랑거리예요. 하나님의 성전이니까요. 요새화해서 지었다라는 사실도 대부분이 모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잘 지었다고만 생각하죠. 그러니까 헤롯이라는 사람이 아주 머리가 좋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속이는 겁니다. 성전의 기능은 부차적인 거죠. 주 기능은 뭡니까? 요새입니다. 그런 건물을 사용, 그 하나님의 성전을 쓰고 있었는데 나오면서 뭐라 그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보세요 예수님, 이 성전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 뜻밖의 말씀을 하시죠. 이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집니다. 뭐 그 제자들은 열두 명 제자들은 뭐 입이 다물어져 버렸어요. 아무도 말을 못해요 그 이후에. 그리고 조용히 묻습니다. 그 재난이 일어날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세상의 끝날에 세 가지 질문을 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 가지가 한꺼번에 일어날 걸로 보는 겁니다. 이 견고한 성이 무너진다고 하면 이건 종말이다. 세상이 끝나는 거다. 그때는 예수님도 재림하실 것이다. 그래서 이 성전이 무너질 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세상이 끝날 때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근데 제자의 초점은 뭐예요? 이 건물이 언제 무너지는데 그 무너질 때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그걸 물었던 겁니다. 근데 예수님 그 말씀을 체험해가지고 바로 재림의 징조로 나가십니다. 그 말을 지금 못 깨달아요, 제자들은. 나중에 성령께서 오시고 깨닫는 거죠. 여러 가지 표적을 말씀하십니다. 재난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화산이 폭발하고 지진이 일어나고 전쟁과 전쟁의 소문이 일어나고 기근이 찾아오고 가뭄이 들고 말고 계속 반복되어지는, 그 이전에도 반복되어지고 지금까지 반복되어지는 이 재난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종말의 징조. 이 그러면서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복음이 땅까지 전파된다. 이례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복음이 땅까지 전파되어진다. 그제야 인자가 오리라. 그러면서 복음이 땅까지 전파되고 나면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 적그리스도에 의해 가지고 아마겟돈 전쟁이 펼쳐지고 온 세상이 그 전쟁에 휘말리게 된다. 전쟁 후에 자연계의 대기분이 일어나는데 태양도 총명처럼 검어지고 달도 검어지고 무화과 성과실이 떨어지는 것처럼 온갖 하늘의 별들이 다 떨어진다. 이런 재난이 끝나기 전에, 재난이 끝나기 전에 하늘에서 천사장의 호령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고 그리고 인자의 징조와 함께 예수님이 재림한다. 내가 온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요한이 분분이에요. 이 말을 이해를 못합니다. 지금 제자들은. 지금도 이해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모든 재난은 반복됩니다. 예수님이 오신 재림의 때가 가까울수록 이 재난이 점점 더 강해집니다. 그리고 누구나, 누가 생각하더라도 이 지구가 우리가 살 때가 아니구나, 이걸 깨닫게 되어져요. 막 이렇게 되어지면 사람들이 말입니다. 그건 그동안 발전했던 여러 가지 과학적 총알을 끌어모아가지고 다른 별로 이사 가려고 안 그러겠습니까? 에스에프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요. 그때 온 세계 이 우주가 무너지는 겁니다. 태양이 빛을 잃는다, 달도 총명을 잃는다, 온 별들과 항성과 행성들이 말입니다. 무화과 성과실처럼 떨어지는 것처럼 떨어지고 성들도 자리를 옮겨지고, 이게 뭡니까? 온 우주가 하나님의 능력 아래 완전히 파멸되는 걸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능력과 권능으로 재림하십니다. 예수님을 못으로 찌른 자도 볼 것이고 죽인 자도 볼 것입니다. 예수님의 심판 아래 노출되는 사람은 그 음미하신 모습 앞에 바위야 떨어져 나를 가리오라, 산아 내 위에 무너져. 그래서 어린 양의 진노에서 나를 가리오라. 그리고 외칠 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분노의 심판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재림도 지상에 임하는 게 아닙니다. 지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이 눈으로 보이는 모든 우주, 이 세계가 파멸된 다음에 그 다음에 주님이 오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순서는 분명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 예수님이 오시느냐, 초미의, 초미의 관심사, 관심사를 가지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깨어있는 사람에게 결코 비밀이 아닙니다. 지금 되어져가는 과학의 진보를 본다면 예수님의 재림이 정말 가깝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에이아이를 연구하는 사람들은요, 인공지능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이천사십오 년을 분기점으로 봅니다. 이천사십오 년이 넘으면 인공지능이 사람처럼 사고하고 사람처럼 일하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때가 되어지면요, 인공지능의 위험한 부분을 연구하는 인공지능이 있습니다. 트렌드스톤이라고 말하는데요. 이 인공지능의 위험한 부분을 연구하는 인공지능 학자들은요, 이천사십오 년이 되어지면요, 인공지능 중에서, 지금도 있답니다. 인공지능 중에서 인간에게 항거하고 저항하는 그런 쪽으로 발전하는 인공지능이 역시 특이점을 넘을 것이다. 그때 인류는 긴장해야 된다. 왜 그런가 하면 인공지능에 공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천사십오 년으로. 그래서 세상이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끝납니다. 인공지능의 폭발로 끝나는 것도 아니고 로봇들이 반란을 일으켜갖고 말입니다. 무슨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사람을 죽이면서 역사가 종말로 치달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주시해야 돼요. 감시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감시자입니다. 역사의 와치타워, 역사의 망대 위에 올라서가지고 역사가 어디를 향하여 가고 있는지, 어떤 식으로 발전하고 있는지 점검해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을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것들, 온갖 뛰어난 아이티 기기, 첨단 기기들요, 하나님 나라에 가져갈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구원받은 영혼에 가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에 이릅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했던 우리의 삶이 상급의 재료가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 바쳤던 헌금의 내용이, 액수가 하나님의 칭찬의 근거가 됩니다. 열정을 다해서 영적 결단을 따라 살아주시고 하나님 앞에 복종해 주시고 이 시대를 우습게 여기는 당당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존귀한 신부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인도해 주시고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께서 은혜와 능력과 권능의 오른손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열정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가게 하시며 말씀에 굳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영적 감동과 성령의 신령한 은혜를 가지고서 이 세상을 분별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결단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탐심을 품지 말게 하시고 정욕과 쾌락을 앞세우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거룩한 열정과 결단을 따라 살도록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기쁨으로 영접할 수 있는 준비된 신부들이 되게 해주시고, 그리고 세상이 되어져 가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이 정말 문 앞에 이르렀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영적인 경각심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아무도 빈마음으로 가지 마시고 기도하여 응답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오게 해주시고 엎드려 경배하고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